이 시간에 일교구 오지역장이신 최송아 권사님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오월의 첫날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감사하며 기도하며 예배로 오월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월 이십구일 새생명축제를 은혜 가운데 축제가 축제되게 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헌신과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님들의 열정을 보시고 넘치도록 은혜 부어주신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내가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였느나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약속된 그 말씀대로 이번 축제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준비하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최선의 모습으로 서로 협력하였으니 더욱더 성도가 사랑하고 협력하여 지속적으로 오산교회가 부흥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월 한 달 사는 동안 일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지혜로 잘 풀어가게 하시고 천국에 가 작은 모형으로 세워주신 가정이 주 안에서 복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영과 육이 강건하여서 주의 일을 하는데 어려움 없게 하시고 세상에서도 믿는 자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풍성한 열매가 날마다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가는 곳마다 축복의 통로 되게 하시고 복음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월에 있을 직분자 선거 위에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자를, 합당한 자를 기도 가운데 보게 하시어서 성실하고 정직하여 끝까지 직분자의 소명을 잘 감당할 자가 세워져서 교, 교회가 고루어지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월의 목회 계획 위에도 기름 부어주시고 오늘 지역으로 또 찬양을 준비하여 드리는 하나님 아버지 지역 식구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저들이 삶이 오월 한 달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기뻐, 기쁘고 감사한 일들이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시간 나온 모든 성도들 주의 은총 속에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소원하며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 주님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어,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 드리신 분들 계십니다. 천순미 성도님, 조호웅 안수 집사님, 반현옥 권사님, 정기섭 서영자 권사님 가정, 이무경 집사님 가정, 최송아 권사님, 김기남 선미 집사님 가정, 하기애 권사님, 유미아 집사님, 김진구 목사님, 오봉남 옥군자 어, 집사님 가정, 김연한 정현주 장로님 가정, 김영국 목사 가정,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오월 한 달을 허락하시고 월삭 새벽기도 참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물을 준비하여 드린 손길을 복되게 하시고 오월 한 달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고 기쁨이 충만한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 모였으니 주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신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말씀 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교독을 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같이 교독을 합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에 일 교구 오 지역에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일교구 오지역 박수 한번 하실게요. 네. 아유, 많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교구 어, 오지역은요, 힐스, 힐스테이트 일, 이 그리고 달맞이 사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최송아 권사님이 지역장이시고 또 구역장 같이 하십니다. 송다강 권사님, 정혜선 집사님이 또 구역장으로 섬겨주시고요. 방서윤, 이명숙, 김영인, 김복희, 공경희 집사님들께서 검찰로 수고해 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일교구 오지역에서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교구 오지역을 섬기시는 우리 리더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어, 지역이 또 각 구역이 주님 앞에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멋진 구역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 귀한 말씀 함께 나누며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방금 아까 전 읽었던 시편 삼십사 편은 어, 다윗이 아말렉이라는 왕 앞에서 미친 척 하다가 쫓겨나서 지었던 시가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다윗이 고국 이스라엘에도 있지를 못해서 사울 왕의 죽음을 피해서 이웃나라 블레셋 땅에 갔는데 거기서도 그의 신변이 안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왕 아비멜렉 앞에서 살 길을 찾고자 찾아보니 미친 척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나는 미쳤다라고 이제 보여주죠. 그래서 목숨이 유지가 되어서 유대 광야로 쫓겨나가게 됩니다. 거기서 지었던 시가 시편 삼십사 편이죠. 그러고 보면 여러분, 다윗의 생명이 참 끈질기죠. 일국의 왕이 죽이려고 천 명이나 되는 군사를 동원해서 죽이려고 했고, 이웃 나라, 이방 나라까지도 다윗을 죽으려고, 죽이려고 하니까 그렇게 피신을 하며 도망 다녔는데도 다윗은 죽음에서 모면당하고, 모면하고 끝까지 살아남는 것을 보면 이 다윗의 생명력이, 생명력이 참 대단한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그 와중에서 많은 찬양의 시를 지었는데 오늘 특별히 다윗은 그 죽을 위기에서 모면을 당하고 모면하고 이제 유대 광야에서 시를 지었는데 자신의 파란만장한 삶을 경험하면서 몸소 터득한 진리를 다른 사람에게 교훈해 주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자기를 생각해 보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갔더니 많은 죽음의 위기가 있었지만은 나는 여기까지 살아왔다. 그리고 하는 말이 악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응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런 여러 가지 인생의 경험, 파란만장한 인생을 경험하고 난 뒤에 나처럼 생명을 사랑하고 오래 살기를 원하느냐? 그런 사람이 누구냐? 내 말 좀 한번 들어보라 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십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자가 누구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보호받고 위기 가운데 살아남은 다윗 자기 자신처럼 자기 목숨을 사랑하고 오래 살고 싶은 사람은 내 말에 귀를 좀 기울여 보라라고 얘기합니다. 도대체 누가 자기 생명을 사랑하고 오래 사는 그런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첫째로요, 혀를 악에서 금하고 거짓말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십삼 절에 첫, 첫 번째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목숨 사랑하죠? 오래 살고 싶습니다. 인간의 본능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말 조심하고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간단하죠? 근데 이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에 몇 마디 하고 살아간다고 생각하세요? 평균적으로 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하루에 하는 말을 원고지에 적으면은 오십 장 이상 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으로 재보면 하루에 두 시간 이상 말을 한다고 해요. 우리가 잠자기 전에 그날 했던 말들을 떠올려 보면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격에서 나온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조심스럽게 한 말이 아니기 때문이고 생각을 해서 한 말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말을 함부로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다리 역할을 해야 되는데 별 생각 없이 툭 내뱉는 말이 상대방에게 올가미를 씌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나는 별 생각 없이 던진 말인데 상대방에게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말에는 그 사람의 인격이 있습니다. 성도들 간에 최소한의 말함에 있어서 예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리 격이 없는 사이라 하더라도 손 윗 사람에게 예의를 갖추면서 말해야 되잖아요. 아무리 친구 동생 하는 가까운 사이라도 손 아래 사람에게도 인격적인 대우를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유, 뭐 우리끼리인데요. 우리는 너무 격이 없이 사는데요. 우리가 남인가요? 이렇게 하면서 격이 없이 가깝게 지내는 것도 좋은데 최소한 지킬 것은 지켜야 되지 않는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거짓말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없는 말을 꾸며내는 것도 거짓말이지만은 있는 얘기에 더 말을 보태가지고 하는 것도, 또한 있는 얘기에서 뭔가 빼고 얘기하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또한 누군가를 칭찬받을 만한 이야기를, 이야기를 그건 쏙 빼버리고 부정적인 얘기, 나쁜 얘기만 전달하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교회만큼 말이 많은 곳이 없다고 하죠. 말이 많다 보면은 분명히 왜곡되게 전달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에 제 값을 찾아주어야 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말에는 그만큼 힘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말로서 무엇을 창조하고 있는가요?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말에 아름다운 것을 창조해야 되지 않겠는가 말씀드립니다. 내 한마디에 상대방의 지친 영혼을 일으켜주고 힘되는 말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내 욕망에서 비롯된 거짓말은 상처를 입히고 아름다운 것을 죽이죠. 그래서요, 우리는 침묵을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 잘하는 그냥 말 많은 사람입니다. 말을 자꾸만 덜어낼수록 우리 말에는 진실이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우리 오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윗처럼 악한 말, 거짓말을 멀리해서 정말로 생명을 사모하고 오래 사는 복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요, 자기 생명을 사랑하고 복받기를 원하는 자가 누구냐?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자라고 합니다. 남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만 억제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우리는 늘 선과 악의 갈림길에 서서 살아갑니다. 어느 쪽을 택하며 사느냐가 우리 삶이 결정이 되죠. 선과 악을 골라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악을 버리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쉽지 않은 일을 우리가 해야 돼요. 왜요? 그래야 기독교인이니까요. 우리가 악을 버리려고 하는 까닭은 악행이 우리에게 자유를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속이고 누군가를 불쾌하게 하고 누군가를 빼앗고 상처를 입히면 여러분 기분 좋으십니까? 좋지 않죠. 악을 행하는 것은 그 상대방을 괴롭히는 일이지만은 그것은 또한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일입니다. 악은 결국 불의 부메랑이 되어서 자기를 해칩니다. 오늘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다 말합니다. 악이 악인을 죽일 거라고 해요. 이것을 잘 알았던 다윗이 사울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않았습니다. 악을 행하는 것이 유쾌한 일이 아닌데 왜 악을 저지르는 것입니까? 자기 이익을 따지기 때문이죠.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마음이 선을 행하려는 마음보다 커질 때 악을 행합니다. 이에 타산에 밝을수록 그런 사람은 악을 행하기 쉽습니다. 자기 이익에 약삭빠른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을 몰라요.
인류 역사를 보면은 악한 사람들이 죄 꾀에 넘어가고 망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다 역사를 보면 알지 않습니까? 제가 어린 시절에 친구들과 함께 짓궂은 장난을 많이 쳤어요. 길에다가 함정을 만들어서 그 안에 오물을 넣고 이렇게 기다렸습니다. 근데 아무도 지나가지 않아요. 그런데 한참 후에 제가 모르고 거기에 빠졌습니다. 친구들이 얼마나 웃던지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악을 행하는 사람은 결국 그 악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사람이 항상 복받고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그에게도 어려움이 닥쳐오죠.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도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결코 잊지 아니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억 속에 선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귀한 복된 말씀이겠어요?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저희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십칠 절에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십구 절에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셨도다. 성도 여러분, 악한 일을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 장애물을 놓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에 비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고난을 마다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 속에 주님께로 이르는 길을 놓는 것이죠. 생명을 사랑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시죠? 그렇다면 악을 멀리하시고 선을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요, 생명을 사랑하고 복받기를 원하는 자 누굽니까? 일상 가운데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요, 기도하고 난 뒤에 몇 분만이라도 심호흡을 좀 해보십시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어 보십시오. 들이마시는 숨결을 한번 누려보시고 또 내쉬는 숨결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왜냐하면 숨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숨쉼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그리고 숨 쉬면서 입술 주위에 근육, 근육에 힘을 좀 주시고 좀 미소를 좀 지어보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우리 속의 기쁨을 맞아들이는 겁니다. 그 후에 나 자신에게 나는 오늘 주님 때문에 평화롭다, 평화롭다 한번 그렇게 반복해서 얘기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날 하루 하나님께서 평화롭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역시 인간인지라 하루를 살다 보면 평화가 깨질 때가 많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바람이 불면 일렁이는 촛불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이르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은 작은 자극에도 흔들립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식구들, 산더미 같은 하루 일과를 보면 내 속에 열이 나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일이 있어서 속에 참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럴 때 누가 약이라도 올리거나 부당한 일을 당하게 되면 쉽게 폭발합니다. 참아야 한다, 참아야 한다 하고 기도를 하고 자기 자신에게 그렇게 외쳐도 어느 순간 감정의 뚝이 터지고 말지요. 그러면 우리는 모두 화를 상대방에게 쏟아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도 속이 시원하지 않죠. 화를 내가 왜 냈을까 자책감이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집착을 버려야 됩니다. 마음에 집착하는 바가 있으면 평화가 없죠. 집착은 뭐예요? 내가 혹시 잃어버릴까? 혹시 사라질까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니 그러한 마음은 늘 긴장하고 경계심을 늦출 수밖에 없습니다. 어, 늦추지 못하죠. 여러분, 순간순간마다 내 마음을 하나님의 뜻에 한번 바쳐보십시오. 모든 일상 속에 하나님을 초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오시면 인생이 수월해집니다. 욕망도 번뇌도 사라지고 굳이 남을 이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마음에 평화로울 때 우리는 굳이 남을 이기려고 혈안하지 않습니다. 져주는 것이 이기는 겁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져주는 그 사람이 어른이에요. 죽고 사는 문제, 진리 문제가 아니면 져주십시오. 져주는 사람이 있는 곳에 싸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평화는 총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총칼로 사람을 굴복시킬 수는 있겠지만 그곳에는 원망과 저주가 끊이지 않습니다. 조금 형편이 나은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 양보하고 가진 자나 능력자가 그렇지 못한 자에게 져주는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 아니겠어요?
구약 인물 중에 다윗보다 더 평화주의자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군대를 동원해서 죽이려는 원수 사울까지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그의 죽음을 보고도 그는 좋아하지 않았죠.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그의 아들 요나단 사랑했습니다. 절뚝발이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까지 품고 안아주고 돌봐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상 가운데 평화를 추구했던 다윗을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 삼아 주셨죠. 여러분, 내 생명을 사랑하고 오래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죠? 그런 사람 누굽니까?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악한 말을, 거짓말을 하지 말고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고 일상의 평화를 추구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그런 사람이 생명을 사랑하고 오래 살 수 있다, 복된 말씀을 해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다윗처럼 악한 말을 삼가게 하시고 거짓말하지 않게 하시고 선을 행하게 하시고 일상의 평화를 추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내 생명을 사랑하고 내 연수가 오래 갈 수 있도록 그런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